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월드코인 2750원의 변곡을 이탈하면서 무너졌고요. 다시 그 가격대를 돌파하지 못하고 그리고 이제 9월 말에 잠깐 돌파 시도했는데 꺾이고 이번에도 이제 2750원짜리를 돌파하지 못하면서 조정받고 3거래일 음봉 떨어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어디서 반등할지, 그리고 두 번째는 반등 나왔을 때 목표가 전략과 그리고 이 박스권 구간을 돌파했을 때에 대한 추가 목표가 전략 빠르게 분석해 드릴 거니까요. 바닥일 때 미리미리 저점 매수 타점 잘 공부하셔가지고 이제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 마무리되고 폭등 구간으로 전환됐을 때 계좌 폭등 기회 함께 공부하고 활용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월드코인에 대한 핵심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최대한 많이 그리고 빠르게 수익을 챙겨드리기 위해서 요즘에 오늘의 코인, 단타 코인들을 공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10월 2일 수요일에는요, 앱토스 코인에 대한 타점을 공략을 해드렸는데 10,400원에 공략을 해드렸는데 오늘 12,000원까지 좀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타점을 복기를 드리면 유의미한 저항대를 돌파하는 자리에서 타점을 공략해드렸고요. 이제 바로 가지 못하고 매수 기회를 조금 더 주다가 거래량 터지면서 우상향 추세 이어나가면서의 약 퍼센트로는 이틀 만에 17% 정도의 상승을 좀 노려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1,000만 원 투자했다면 이틀 만에 170만 원, 2천만 원 투자했다면 이틀 만에 340만 원 정도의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요. 이를 한 달 동안 10번을 반복하면 월 1,700만 원, 월 1,400만 원 정도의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코인들 어느 타이밍에 저점 매수 기회를 노려봐야 되는지 단타 전략 같이 이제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번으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이제 주말에도 평일에도 가리지 않고 24시간 동안 계속해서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함께 추천 코인들에 대한 매수 매도 전략 공유받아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비트코인이 9월 초부터 우상향 추세 이어가다가 추세 이탈하고 무너졌고요. 다시 60,500불짜리를 이탈하면서 낙폭을 확대하면, 자, 59,500불 가격대를 깨면서 낙폭을 확대하면 하방자리 56,000불까지 한 번 더 A, B, C 파동 나왔다가 반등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의 59,500달러 당분간 지켜주는지 여부 관심 있게 보시고 이탈하면 56,000달러에서 반등할 때 저점 매수 기회에 관심 있게 보셔야 되는 상황이다. 이렇게 의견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런 관점에서 이제 월드코인의 큰 그림에서의 차트를 보면 자, 빗각을 그었을 때 요 9월 7일 저점에서 저점 자리가 점점점 높아져 나가고 있는 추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 2080원, 그 다음 반등 예상가 2200원 부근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반등이 나와주는지를 확인하는 게 중요한 상황이고요. 2080원과 2200원짜리 눌렀다 반등하는 자리에서 단타, 그리고 눌렀다 반등하는 자리에서 이제 저점 매수 관점으로 접근해서 물량 확보하시고, 그리고 이제 기술적 반등이 나오면 최근에 만들어진 저점과 고점과 저점의 변곡을 토대로 자, 목표가 전략을 세웠을 때 저점과 고점과 저점을 토대로 기술적 반등이 나왔을 때 단기 저항 2750원, 그 다음 상방 3000원, 그리고 그 다음 상방 3500원, 그리고 그 다음 상방 4400원, 이렇게 이제 전략 세워 드릴 거니까요. 자, 월드코인이 이 4,400원 캔들을 이탈하고 저항받고 조정받고 저항받고 조정받으면서 이제 무너졌는데, 이제 저점 자리를 높여나가면서 2080원 그리고 2200원짜리를 깨지 않고 기술적 반등이 나오면 상방 2750, 그리고 돌파하면 3000, 그 다음에 눌렀다가 돌파하면서 추가 상승 구간으로 접어든다면 목표가 전략 3500, 그리고 눌림목 재공략 돌파하면 추가 시세 4,400원 부근까지 목표가 대응 가능하니까요. 2080, 2200 눌렀다 반등하면 저점 매수, 그리고 직전에 매물대 돌파 여부 체크, 눌림목 재공략, 그 다음 상방 3500, 눌림목 재공략, 그 다음 상방 4400까지 상승 보시면서 이번에 요 캔들을 9월달, 10월달 조정받고 조정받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2750과 3000원 저항대 돌파 여부를 확인하자. 그리고 돌파하지 못하면 당분간에는 뭐 매도를 했다가 다시 잡아야 되지만 다시 뚫어냈을 때는 상방 3500, 그 다음 상방 4400까지 상승 파동 충분히 눌러보시면서 수익 극대화 전략 세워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렇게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실시간 전략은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매수 매도 타이밍 같이 점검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종목 선정에 대한 부분들이 어렵고 언제 고가 매도 대응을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제가 단타 코인들에 대한 매수 매도 전략들 안정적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5%, 10% 수익뿐만 아니라 50에서 100%, 크게 갈 수 있는 저점인 코인들에 대한 이 V자 반등 구간에서의 맥점도 안전하게 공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적 관점에서 이 추세를 온전히 노려보기 위해서는 고점 매수가 아니라 저점 매수를 통해서 고가까지 상승을 노려봐야 되는데, 자, 어떤 코인들을 미리미리 매집해놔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번으로 숫자 1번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이 계좌를 승진시킬 수 있는 저점 코인들에 대한 종목 같이 타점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함께 연말까지 폭발할 가능성이 높은 코인들에 대한 전략 함께 세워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실제로 제가 이번에 준비하고 있는 코인이에요. 연말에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반복적으로 130%, 114%, 340%가량의 폭등이 나왔던 코인인데 이번 연도에 상승을 다 반납했어요. 그래서 과거 이제 첫 번째 저점, 두 번째 저점, 세 번째 저점에서 100%, 100%, 300%의 폭등이 나왔었고, 이번에 다시 밑으로 조금의 하락을 감수하는 것 대비 자, 위로는 얼마까지? 50에서 100%, 많게는 340%까지도 추가 폭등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니까요. 저도 이 저점에서부터 온전히 이 폭등 랠리의 계좌 폭등을 함께 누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번으로 숫자 1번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연말에 매집해서 겨울까지 여러분들 뜨뜻하게 계좌를 불려나갈 수 있는 우리 급등 코인에 대한 타점 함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